러블리즈
아 곁에서 나 변했어 그런 줄 알고 <laughs> 뭔 소린가 했네.
곁에서.
우리 이제 포토타임 그 막 포즈 안 취할 거예요, 그죠?
아 진짜요?
아, 나 혼자 생각한 건가 봐.
아 진짜 나 몰랐어. 처음 들었어.
자연스럽게 알아서 찍어주세요.
알아서?
항상 아름다워요.
아이고 감사합니다.
아유. 어? 제가 왜요? 왜 유혹해야 되죠? 깜짝 놀랐네. 저 오빠 이름 두열이잖아요, 그죠? 두열, 두열이 오빠.
여기
아, 그죠? 알아요.
아.
알아요, 알아요.
나 그 물방울 유혹할래. 야. 어떤 포즈 할까요?
내가 러블리즈다.
솔, 솔.
내가 러블리즈다.
내가 러블리즈다.
그럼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겠네요, 그냥.
그냥 나는 어? 배 아프대요.
어? 왜요?
웃겨서 배 아프대요.
아 웃겨서 뭐야 아픈 줄 알았네.
지금 배꼽이 빠졌어요. 괜찮니, 배꼽아?
나 비눗방울 쏴도 돼요?
아, 나도 하고 싶다.
우리 이렇게 있- 있으면 알아서 찍어주세요. 왜냐면 있잖아요 포즈 이런 거 하는 게 너무 좀 뭐라 해야 되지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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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닌데 적당한 표현이 뭐였지?
민망해? 네.
아? 아?
힘들어.
아.
오글거려?
Normal?
아니요 아니요
Normal?
가식적이다.
아니 아니요 노멀한 거 아니야 식상한 거 아니야
Normal하네. 아니야?
일하는 느낌 들어서 그래요?
응? 응? 아니 아니요 연장근무?
연장근무.
아 그 단어가 뭐지?
야근하는 느낌?
식상한 거 아닌데?
형식적이다.
거시기요.
어?
형식적인 거? 거시기.
뭐 있지?
그냥 그래요.
아 그래 뭐 그래요
그래요.
그냥 느낌적인 느낌.
느낌적인 느낌
오케이.
느낌적인 느낌 느낌 다들 뭐 하세요?
각 각자 각자 photo. Self photo.
지금 포토타임 하고 있는 건가요? 그래서?
예.
그래서 다 셀프로 하는 것 같은데 지금.
아
일상 포토.
일상
Daily?
일상도 화보다.
나
Daily, daily.
걔 여기까지 불어줘.
Daily.
여기까지 하면 원화 한번 해봐.
여기 여기 찍어주세요.
어, 이렇게 남았어, 남았어, 남았어. 우와! 이렇게 되네. 내가 이렇게.
오. 야 나도 줘. 나도 줘.
안 불어도 나오네.
여기 여기 꽃 뿌릴게요.
신기해.
이미주가 다 가렸어요.
오케이. 좋아.
비눗방울로 하자.
괜찮아요. 꽃이 없어도 꽃이야.
불어줄게요.
네.
여기 쓰세요.
네.
하나, 둘.
오. 러블리즈가 꽃보다 더 꽃이에요.
와 근데 진짜 예쁘다.
여기까지 안 와요.
좀 세게 불어주세요.
야 서울 중구에서 제일 이쁜 것 같아.
중구에서만?
중구에서만?
여기가 서울의 중심이에요. 전 세계. 여기가 꽃이 제일 많아.
어.
맞아 여긴 전 세계인과 함께 하고 있어요.
전 세계인과
함께하는
전 세계인과 함께.
러블리즈.
아 너무 이쁘다.
왜왜 저?
이쁘다. 추억은 방울방울.
빨간 망토 수정.
와 되게 잘 부러진다.
잠깐 잠깐만. 비눗방울 자세히 봐.
자세히 보래.
내, 내 얼굴이 보여.
비눗방울에 여러분 여기 비춰요 얼굴이.
이뻐서 그래요.
자세히 봐봐. 자세히.
놀라는 게 더 웃겨. 놀라는 게 더 웃겨.
아니 우리 엄마 아니야. 아좀 지야 크게 불어.
요구 조건이 많.
여긴 뭐 사랑 싸움 하시나 봐요.
좀 천천히 불- 떨어지게 불어줘.
위로 위로.
천천히.
그렇지 그렇지 위로.
비눗방울 자세히 봐봐 자세히.
이거 약간, 약간 뭐야 휴대폰에 액정 이게 내 모습 비출 때 그런 느낌인데?
아 이제 힘들어 그만할래.
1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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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만. 리더님들 돼요. 어 더워.
내일 뭐해요 여러분?
아직 모른다며요 붙은지.
팬싸인회 언제 나와요?
10시.
아, 1시간 40분 남았군.
긍정적인 마음.
당첨자 저희가 발표하겠습니다. 1번
이름.
이미주 2번.